생생인터뷰. 매주 월요일 누군가의 마음을 울린 책 한 권씩 소개받아보는 시간인데요. 내가 사랑한 한 권의 책, 오늘의 주인공은요. 이렇게 소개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삶의 맛과 멋을 아는 한의사. 음, 책을 사랑하고 사진을 사랑하는 한의사 선생님입니다. 미로한의원 백광현 원장 연결돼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아이, 또 이렇게 전화로 만나뵙네요. <laughs> 삶의 맛과 멋을 아는 한의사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소개 어때요?
아유, 과분한 말씀이십니다.
<laughs> 네.
그냥 뭐 궁금하거나 하고 싶은 것을 그냥 하나씩 해본 것 뿐인데 그렇게 봐주시니까 뭐 고맙습니다.
어. <laughs> 맛도 있고 멋, 멋도 있는, 예. 의사 선생님들이 스트레스 굉장히 많잖아요.
네.
백 원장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 있나요?
어, 제, 그 환자분들께도 항상 말씀드리는 것인데, 어, 그냥 매사에 그러려니 하거나 뭐 되는 대로 하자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네. 음. <laughs>
뭐 이미 벌어졌거나 벌어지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그 고민하느라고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쵸.
예, 그러니까 그냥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일부터 하나씩 해나가자, 뭐 이런 생각으로 이제 하면은 그 처음부터 스트레스를 덜 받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려니 하면서 할 수 있는 거 하나하나. 참 쉬운 말인데 또 실천하기는 어렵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죠? 예. 사진 찍기 굉장히 좋아하고 또 잘 찍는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사진의 매력은 뭔가요?
어, 저희들은 그 한의사들은 이렇게 한의사들 눈 자체가 그 직업적인 특성 때문에 이렇게 관찰하는 훈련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환자의 그 겉으로 나타나는 증상들을 관찰해서 안에서 벌어지는 오장육부의 변화를 읽어내는 게 한의학이니까요.
음,
그래서 저는 어, 그러한 시선을 그 렌즈를 통해서 주변으로 확대해서 보는 것이 어, 그 사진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일치하는 점들이 있네요.
네네.
네. 그럼 보통 사람을 딱 보면 촥 스캔이 되나요?
<laughs> 그렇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laughs>
<laughs> 어, 한의사 선생님께 이렇게 연결됐으니까 궁금한 것도 안 물어볼 수가 없는데, 여름 눈은 유난히 덥습니다.
네.
올여름. 더우니까 입맛도 떨어지고 기력도 떨어지고 그러니까요. 이럴 때 에너지 보충하기 위한 건강 팁 하나만 주세요.
뭐 특별히 뭐 이렇게 뭘 이렇게 건강식품을 찾아 먹거나 이런 것보다는 그 여름에는 우리들이 그 에어컨에 장기간 노출되기 쉽고 또 찬 음식을 자주 접하게 됩니다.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몸을 차게 만들어서 기혈순환에 방, 기혈순환을 방해하기 때문에 몸을 더 피로하게 만드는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낮에 몸을 차게 많이 하신 분들은 덥더라도 밤에 자기 전에 다소 좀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해서 차운 기운을 내보내면 기혈순환이 원활해져서 숙면에도 도움이 되고 또 그래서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음, 오히려 그러니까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해라.
네, 그렇게 하면 쭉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차를 좀 많이 마시고 싶은데 확실히 더우니까 얼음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러면 몸이 더욱더 차져서 기운이 처지게 되죠.
아, 그래서 기력이 더 떨어지는구나.
네네.
예, 따뜻한 걸 좀 억지로라도 좀 보충을 해야 되겠어요.
뭐 일부러 따뜻한 걸 먹을 필요는 없지만 그 너무 찬 것을 지나치게 섭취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많이 바쁘신데 책 볼 시간은 어때요? 있으세요?
어, 학생, 학창시절 때보다는 오히려 덜, 덜 읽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죠? 아무래도. 오늘 추천해줄 한 권의 책 기대합니다. 어떤 책인가요?
예, 이 책은 제가 읽어보고 나서 그 수백 권을 사가지고 환자분들이나 아니면 주변에 이렇게 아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나눠줬던 책인데, 예, 수백 권쯤 됩니다.
네. 네. 수백 권이요? 오. <laughs>
근데 이거는 그 일본의 양의사 그 아보도오루라는 교수가 계신데 그분이 쓰신 만병의 원인은 스트레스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네.
그 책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만병의 원인은 스트레스다.
네네.
네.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요?
예, 그 저는 그 그동안 임상을 쭉 해오면서 그렇게 다양한 질병으로 내원하시는 분들이 하나같이 간의 기운이 약해져 있었고, 그래서 그 간의 기운을 보해주는 것만으로도 그렇게 다양한 질병들이 치료될 수 있다는 것을 경험했었습니다.
네. 아,
예, 그런데 한약에서 간은 과로나 스트레스를 다스리면서도 혈액순환과 관련된 중요한 장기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과도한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있는 현대인들이 필연적으로 간의 기운이 약해지고 또 혈액순환이 원활해지지 못하게 되어서 자연치유력이 약화된 결과로 그렇게 많은 병들이 걸리는 것이라고 나름대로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네.
그런데 일본의 이, 그 아보도오루라는 의사가 이분도 역시 다양한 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에게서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항진되어 있는 것에 주목을 하였답니다.
네. 음,
그래서 양약이나 수술에 의존하지 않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는 방법으로 치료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분은 이 책에서 어, 지나친 자율신경의 항진으로 다양한 질병들이 발생할 수 있는 기전들을 현대인들이 이해하기 쉬운 양의학적인 언어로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음,
보통 우리가 이 한의학적인 얘기를 들으면 다소 좀 두루뭉술하게 들릴 수도 있고, 하지만 이 책은 현대인들에게 익숙한 언어로 또 대부분의 현대인들이 당연하게 겪고 있는 피로와 스트레스가 얼마나 많은 그 우리가 소위 불치병이라든지 뭐 난치병으로 불릴 수 있는 그런 병들의 원인이 될 수 있는가, 그리고 그 피로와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는 것만으로도 그러한 병들이 어, 치유되고 또 증상이 개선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저는 어, 이 책이 어, 우리의 생활을 지금 이렇게 살아온 생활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어서 지금 앓고 있는 병의 치료나 앞으로 아니면 닥쳐올 병의 예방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KNN 청취자 여러분께 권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만병의 원인은 스트레스다.
네네.
그걸 좀 더 이해하기 쉽게끔 써놓은 책이군요.
네네.
음, 스트레스를 풀려면 우리 백광현 원장 선생님처럼 그러려니 하고 할 수 있는 일부터 하나씩 하면 좋겠네요.
아, 뭐 저녁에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기운을 나누고 소맥을 나눠 마시는 것도.
네.
<laughs>
<laughs> 소맥을 마시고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laughs> 좋겠는데요.
네.
네. 휴가 다녀오셨, 네.
아, 소맥을 마시는 것보다는 그, 그 좋은 사람들의 기분을 마시는 것이죠. <laughs>
아, 멋지네요. 기운을 마시는 거. 휴가 다녀오셨어요?
아, 팔월 중순에 갈 예정입니다.
네, 잘 다녀오시고요.
네.
오늘 책 고맙습니다. 감사히 추천 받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만병의 원인은 스트레스다. 그런 말 많이 듣잖아요. 그죠? 근데 이걸 좀 더 우리가 알기 쉽고 이해하기 쉬우면서도 과학적으로 설명해 놓은 책이라고 하네요. 괜찮죠, 여러분? 내가 사랑한 한 권의 책, 오늘은 백광현 원장이 추천한 만병의 원인은 스트레스다 였습니다.